자, 이번 종자는요, 명현품인 황화소심 관음이라는 종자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한 채에 신화가 양장, 양방으로 지금 올라온 상태입니다. 자, 모축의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넓이는 영 점 칠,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황화소심 관음 총 한 축에 신화가 양방으로 잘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관음이 없으신 분에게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넓이는 영 점 칠에서 팔 정도 나온 상태에서 신화가 양방으로 잘 올라온 관음 총 한 축의 신화 이 개체였습니다. 예, 황화소심 관음 뿌리입니다. 자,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극황색 바탕색의 서호반 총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모축 대비 전이축 극황의 무늬로 잘 발전한 서호반입니다. 자, 잎장마다 녹반을 남긴 상태에서 호반의 무늬가 잘 들어간 서호반 총 두 축짜리고요. 자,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모축 대비 전이축 색감이 극황의 무늬에 녹반으로 잘 발전한 서호반 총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무늬 대비가 깔끔하게 잘 배양된 정도로서요. 서호반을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무늬가 잘 나온 서호반 총 두 축짜리였습니다. 예, 호피반 뿌리입니다. 보시면 현재 자마가 튼실하게 잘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는요, 단엽종 총 신화 포함해서 네 축짜리입니다. 자, 일 대, 이 대, 삼 대째 보시면 많은 발전을 했고요. 현재 보시면 신화가 빽빽하게 잘 올라온 상태입니다. 자, 신화를 보시면요, 음, 지금 반성을 잘 내재되면서 묵직하게 잘 올라온 상태입니다. 그러면서 일 대, 이 대, 네, 삼 대째 보시면 강의 엽성에 진녹을 가지면서 틀을 잘 갖추면서 예, 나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간 단엽종 총 세 축의 신화 일 개체였습니다. 자, 사이즈는요, 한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에서 최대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종자목입니다. 자, 보시면 치마잎도 둥근 엽성을 가지면서 나사지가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. 자, 단엽종 총 세 축의 신화 일 개체였습니다.
예, 단엽 뿌리입니다. 여러 가지 잘 달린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광엽의 엽성을 가진 모축 대비 환엽으로 발전한 환엽 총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자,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넓이는 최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광엽의 엽성을 가진 환엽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보시면 모축 대비 전이초 광엽의 엽성에 진동엽성을 가지면서 잘 발전한 종자고요. 현재 자마가 퉁실하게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멋지게 데미지 없이 잘 발전한 광엽의 환엽 총 두 축짜리였습니다. 자, 보시면 초세도 이쁘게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. 자, 촉수 배양하며 많은 발전이 예상되는 그런 환엽입니다. 자, 총 두 축짜리였습니다. 예, 환엽 뿌리입니다. 여러 가지 잘 달린 상태고요. 보시면 자마가 퉁실하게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는요, 다엽성 입병 총 다섯 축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, 오 대 보시면요, 배불뜨기 엽성으로서 잘 발전한, 어, 단엽성 입변 총 다섯 축짜리입니다. 자, 서세가 배양할수록 이쁘게 잘 배양된 그런 종자목입니다. 자, 단엽성 입변 총 다섯 축짜리입니다. 자, 삼 대, 사 대째가요, 처세가 이쁘게 잘 나왔고요. 잎장의 가장자리를 보시면 반성도 잘 내지는 그런 종자목 단엽성 입변 총 다섯 축짜리입니다. 단엽성 두화목 뿌리 영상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산채 출발 입변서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일곱 촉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넓이는 영 점 팔에서 최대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자, 산채 출발로서요, 입변서로서 꽃물 기대품으로도 좋고요. 여배의 가치로도 키워볼 만한 종자입니다. 자, 산채 출발 입변서 총 일곱 촉짜리였습니다. 자, 잎장마다 서성을 띄면서 육질이 좋게 잘 올라온 입변서 총 일곱 촉짜리였습니다. 예, 입변서 뿌리입니다. 자, 여러 가지 잘 달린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는요, 산채품 생강 총 칠 종입니다. 자, 단단한 후육질의 진동기 엽성을 가진 산채품 도화병 총 칠 종이고요. 사이즈는 보통 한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오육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단단한 엽성의 후육질을 가진 상태에서 엽성이 잘 올라온 산채품 도화병 총 칠 종입니다. 자, 산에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칠 종을 준비를 했으니까요. 자, 나름 엄선을 해서 등재를 합니다.
단단한 엽성에 보시면 육질도 좋고요. 반성도 내재된 그런 도화변도 있으니까요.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종자를 등재를 합니다. 자, 총 칠 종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명명표민 중투 신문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세 촉이 되겠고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최대 광협의 엽선을 가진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자, 보시면 일 대, 이 대, 삼 대째 많은 발전을 하면서 극황색 바탕에 녹대비가 좋은 그런 중투 신문입니다. 자, 일 대, 이 대, 삼 대째 추세가 이쁘게 잘 병돼주스럽어요. 자, 세력을 받으니까 삼 대째 많은 발전을 한 중투 신문입니다. 흑대비가 우수합니다. 보시면 데미지 없이 패턴이 깔끔하게 잘 배양된 중투 신문이었습니다. 네, 명명품의 중투 신문 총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날린 상태에서요. 지금 신화가 깔끔하게 잘 올라온 상태입니다. 이상으로 총 여러 품종을 등재를 했습니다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요, 저에게 전화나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번호 지정 후 전화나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